저 오늘은 좀 특별한 걸 한번 좀 준비를 해봤어요. 뭐냐면은 여러분들 그동안 주로 이제 아이스크림이라든지 여러 가지 뭐 막 사서 드시잖아요. 그런데 말이죠, 이 사서 먹는 것보다는 이렇게 과일을 이용해가지고 좀 얼려 먹는 것이 좀 있거든요. 바로 그게 뭐냐면은 여러 가지가 있겠죠. 뭐 예를 들자 뭐 딸기를 일단은 얼려 먹는다든지, 아니면은 이렇게 바나나를 통째로 이제 껍질 벗긴 다음에 그걸 와서 이렇게 비닐에 싸놓고 이렇게 얼려버리는 거. <laughs> 제가 이거 지금 들고 있는 게 바로 이겁니다. 지금 이게 비닐로 되게 다 쌓여져 있는 것 중에 하나인데요. 지금 이게 한 지금 아직 몇 개 남아있어요. 지금 계속 얼려놔도 지금 이거는 안 상하고 지금 요대로 이거든요. 지금 요대로. <laughs> 요대로일 정도 진짜, 좀 잘, 보관 상태가 좋은데, 진짜 이거, 어우, 차갑습니다, 이거, 예, 이거. 좋아. 여름에 몰래, 자고 있는 애한테 이렇게 착 이렇게 주면, 어우 하면서 이제, 깜짝 놀라요. 조는 애들한테, 이런 거 선물해주면 아주 대박이죠. 이렇게 해가지고, 이렇게. 어쨌든 이거 한번 먹어보다 하는데, 뭐 맛은 똑같아요. 똑같은데, 바나나 맛이 똑같은데, 근데 <laughs> 시원함이 극에 달하는, 그런 바나나라고 생각하시면 되겠네요. 이거는 그냥 아까 말씀드렸듯이 간단하게 바나나 껍질 그냥 다 벗겨내시고요. 그래서 이렇게 비닐로 이렇게 싸서 이렇게 냉동 보관해주면은 요렇게 맛있게 이렇게 나옵니다. <laughs> 자, 19금 제가 생각하시는 분들, 라인 끄세요. 이거는 진짜 시원하거든요. 네. 제가 이거 몇 번 먹어봤는데 맛있어 하고, 이렇게. 시원해. <laughs> 이거죠. 예. 여름에 이거, 예. 여러분들 그 마트나 시장 가가지고 이거 바나나 한 몇 개라고, 몇 개 사는 것보다 아까 제가 그 뭐라고, 이거 뭉텅이로 된 거 있잖아요. 그걸로 하나 산 다음에 한 몇 개 나눠 가가지고 한 좀 5, 6개? 예, 그 정도로 해서 하시면 될 것 같네요, 이거요. 예. <laughs> 요즘 이제 물가가 좀 비싸긴 해요. 예, 그치. 그래. 시원해, 시원해. 역시, 이렇게 먹는 게, 여름나기 가장 제대로 보여죠. 이 바나나 외에도 수박으로도 또 얼려 먹을 수 있긴 한데, 수박 근데 얼려 먹는 건 좀 그렇죠. <laughs> 그치? 자, 어쨌든, 예. 아. 수박 얼려 먹으면 있잖아요. 아. 진짜. 그냥 못 먹어. 내가 생각했을 때. 저 한번 시도해봤는데, 그다지 좀, 그냥 물만 먹는 느낌? 그러니까, 여러분들이 생각하신 그 빙수 있죠, 빙수. 예. 빙수의 그 얼음만 먹는 느낌, 그런 느낌만 들거든. 지난번에 얘기했었죠. 예. 수박은 90% 이상의 물로 수분으로 되어 있다는 거. 예. 그런 거니까요. 그렇다 보니까, 예, 맛은 영 꽝이지. 시원하다. 그래. 아. 그러면 이렇게 해서 먹는 게, 그냥 최고인 것 같습니다. <laughs>